피부에 작은 오돌토돌한 돌기들이 많은데요. 이것이 모공각화증인지 좁쌀여드름인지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?
어, 모공각화증은 일단 염증이 생기지는 않고요. 어, 이렇게 거칠거칠한 게 아주 숫자가 많이 생기는데 일단 생기는 부위가 좀 다릅니다. 보통 얼굴에서는 얼굴의 뺨 쪽에 아래쪽에, 보통 우리가 여드름이 생기는 건 좀 가운데 정도라면 좀 더 바깥쪽 아래쪽에 턱선이 있는데 주로 모공각화증이 생기고요. 그리고 몸에는 이제 닭살이라고 하죠. 어, 팔의 바깥쪽 같은 데 생기고 허벅지 바깥쪽 이런 데 주로 생기고, 여드름은 주로 가슴이나 몸에 생기는 경우도 등 같은 데 주로 생기고, 얼굴은 주로 이마나 볼의 가운데 생기니까 일단 위치도 다르고요. 그리고 염증이 거의 생기지 않으니까 모공각화증하고 여드름도 구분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리고 모공각화증은 대개 나이가 들수록 여드름처럼 호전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치료는 어, 모공을 막고 있는 그런 각질들을 제거해주는 바르는 것들이 있는데, 그런 것들은 대개 여드름 치료제와 어, 유사해서 가-, 어, 여드름 치료제를 모공각화증에 사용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